과표가 만약에 커, 엄청나게 절세하는 거죠. 맞나요? 간혹 이런 분들 계세요. 내 매출이 커져가지고 종합소득세가 너무 부담이 된다. 그래서 나는 법인 전환을 고려해봐야겠다. 그 고민하신 분 굉장히 많아요. 법인 전환은요, 매출이 크다고 하는 거 아닙니다. 왜 그런 말이 이 카더라 통신을 통해서 막 이렇게 흘러 들어오는 말들인데, 법인세율은 최고세율이 25%예요. 개인사업자는 45%라 그랬죠. 세율이 낮죠. 그래서 법인세가 세율이 낮기 때문에 세금이 작을 거야. 그래서 지금 나는 매출이 크니까 법인으로 전환할 거야. 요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매출이 크다고 법인 전환을 하시면 안 돼요. 일단 법인세는 개인 사업자의 소득세에 비해서 세율이 낮으므로 소득세는 소득세와 법인세를 단일 비교했을 때는 절세되는 것처럼 보일지는 모르나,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1인 법인이에요. 1인 법인. 법인이 벌어들인 돈을 내 마음대로 못 가져가죠. 그러면 급여를 받아야 되죠. 급여에 대한 소득세를 내죠. 그럼 법인 통장에 돈이 또 있어. 나는 돈이 더 필요해. 그럼 배당 받을 수 있죠. 그럼 배당 소득세 또 물어야 되죠. 어떤 현상이 벌어질 수 있냐면, 실질적으로 매출만 딱 보고, 아, 매출이 커서 종소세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법인 전환할까? 단순 고민으로 법인 전환을 하면 일거리만 굉장히 많아지고 실질적으로 절세 보는 거는 거의 없다. 매출이 크다고 법인 전환할 게 아니고 공동명의를 하시라는 거예요. 그냥. 이해되세요? 공동명의하면 과표가 나누기로 바로 되죠. 그래서 세율이 반으로 15% 적용될 게 6%밖에 적용 안 되고, 과표가 크면 클수록 절세 효과는 굉장히 커집니다. 공동명의는. 그래서 우리는 공동명의 같은 걸 통해서 세율을 또 줄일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남은 건 세액공제. 뭐 디테일한 건 중요한 게 아니라서 뭐 6세 미만의 자녀가 있으면 또 빼죠. 연금저축이 있으면 또 빼죠. 빼주는 건 좋은 겁니다. 이런 항목들이 많으면 종합소득세는 내려가요. 그러면 이제 결정세액이라고 표기를 하는데, 이게 이제 납부할 세금이라는 거죠. 이제 하나씩 한번 훑어볼게요. 애시당초 내가 번 돈에서 벌기에 쓴 돈을 빼면 소득 금액이란 게 나오죠. 이제 소득과 소득 금액을 구별할 줄 알겠죠. 그렇게 소득 금액을 계산하고 난 뒤에 소득 공제를 받죠. 대표적인 게 부양가족 공제. 그런 공제를 받고 나면 과세표준이 결정됩니다. 이 과세표준에서 세율, 과세표준의 크기에 따라 세율은 많이 변합니다. 세율을 곱하면 산출세액이 결정되고, 여기서 세액공제를 받고 나면 결정세액, 여기서 이제 뭐 가산세, 뭐 감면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, 그런 것들은 일반적인 게 아니라서 생략하고 이제 납부할 세금이 결정됩니다. 연말정산도 동일한 구조로 가요. 양도소득세도 동일한 구조로 갑니다. 제가 아까 첫 화면에 일반과세, 비과세, 중과세 기억나시죠? 일반과세입니다. 일반과세. 그래서 종합소득세 세율을 기본세율